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번 술 리뷰 해볼 건데요. 아마 애주가 분들이면 다들 아실 텐데 느린마을이라는 제품 라인업 아시죠? 그 중에서 특히 느린마을 막걸리가 제일 유명한데, 얼마 전에 제가 슈퍼에 갔다가 느린마을에서 나온 증류주를 발견해서 아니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건데요. 외관은 그냥 일반 소주랑 비슷하고요. 도수도 16.9도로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소주 도수랑 똑같은데요. 근데 가격은 딱 소주의 2배예요. 증류주인데 뭔가 희석식 소주의 대체품으로 포지셔닝 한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요. 맛이 어떨지 먹어볼게요. 소주를 싫어하는 분들이 대부분 소주의 그 뭔가 인위적인, 그러니까 알코올 맛, 화학 약품 맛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 많잖아요. 이게 싸구려 맛이다. 이건 과연 그런 맛이 있는지 바로 먹어볼게요. 네, 한번 cheers 가봅시다. 확실히 증류식 소주 특유의 풍미가 확 느껴지면서 약간 단맛 같은 것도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굉장히 은은한 쌀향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올라옵니다. 감칠맛이 입안에 맴도는데 끝에 탄수화물 베이스의 그런 달콤한 걸 먹었을 때 입안에 남는 그런 감칠맛이고요. 이게 도수가 아무래도 낮으니까 먹었을 때 임팩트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값싼 소주를 먹었을 때 느껴지는 약간의 그 순수 알코올 맛, 그런 게 덜합니다. 비교적 고급스러운 맛이 난다. 하지만 완전히 증류식 술에 완전 비싼 한 병에 뭐 10,000원, 20,000원 훌쩍 넘어가는 그런 거에 비하면은 조금은 그냥 일반 소주네? 라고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뭔가 이 불편한 알코올은 없어요. 불편한 알코올은 없고 그게 아마 증류식 소주의 장점인 것 같은데, 근데 과연 이거를 언제 먹을까를 생각했을 때 아마 일반 술집에서는 못 먹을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집에서 먹는 케이스일 수밖에 없는데, 만약 거기서 혼술용으로 먹는다, 그래도 나는 좀 술에 조금은 뭔가 조예가 있어. 일반 소주의 2배 가격 내고 이거 사볼만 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친구들 모아서 홈파티 하거나 그냥 뭐 나는 술 그냥 취하는 게 좋은 거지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일반 소주 먹을 것 같아요. 굳이 뭐하러 비싼 2배 내고 먹겠습니까? 이게 확실히 좀 애매한 위치에 놓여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마지막 잔 먹어볼게요.
총평 한번 할까요? 이게 가격도 딱 중간이고 맛도 딱 중간이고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지점을 찾은 건데 어떻게 보면은 애매하다는 평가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다. 마치 커피 브랜드로 비유를 하자면은 스타벅스는 완전히 그냥 비싼 브랜드고 저기 메가커피는 엄청 저가형 브랜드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약간 인기 있던 이디야 같은 브랜드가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이게 메가커피가 없던 시절에는 사람들이 이디야를 많이 갔지만은 메가커피가 생기고부터는 이디야 입지가 좀 애매해지지 않나, 그겁니다. 이디야 커피랑 똑같다. 여러모로 어중간하다. 그러니까 이게 학점으로 치면 B, 축구팀으로 치면 토트넘, 그런 거죠. 어중간한 그런 느낌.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